샬롯의 거미줄.
중요한 회의. 샬롯의 거미줄에 글자가 나타나고 며칠이 지난 어느 날 저녁이었다. 샬롯은 헛간 아래층에 살고 있는 동물들을 오후 회의에 불렀다. 출석을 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윌버? 윌버가 대답했다. 네. 수거위. 수거위가 대답했다. 네, 네, 네. 샬롯이 투덜댔다. 수거위가 세 마리 있는 것 같잖아. 왜 그냥 네라고 하지 않는 거야? 왜 모든 걸 반복해야 하는 거야? 수거위가 대답했다. 그건 내 개인적인, 개인적인, 개인적인 버릇이야. 샬롯이 대답했다. 암거위? 암거위가 대답했다. 네네네. 샬롯이 암거위를 노려보았다. 새끼거위, 첫째부터 일곱째까지 새끼거위들이 대답했다. 냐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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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냐냐. 샬롯이 말했다. 엄청난 회의가 되겠군. 누가 들으면 수거위 세 마리에다가 암거위 세, 세 마리, 새끼거위 스물한 마리인 줄 알겠어요. 양, 양들이 한꺼번에 대답했다. 매. 새끼양, 새끼양이 모두 함께 대답했다. 매. 템플턴? 대답이 없었다. 템플턴? 대답이 없었다. 샬롯이 말했다. 음, 지만 빼고 우리는 모두 여기에 모였습니다. 템플턴 없이 우리도 우리끼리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며칠 동안 이 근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모두들 알고 있을 겁니다. 제가 거미줄에 윌버를 칭찬하는 말을 써놓은 것이 먹혀들었습니다. 주커만 부부가 속아 넘어갔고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커만은 윌버가 특별한 돼지라고 생각해서 윌버를 잡아먹지 않을 겁니다. 제가 한 일이 효과가 있어서 윌버의 생명을 구할 거라고 감히 생각해, 생각합니다. 모두들 소리쳤다. 만세! 샬롯이 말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의견을 구할 목적으로 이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거미줄에 쓸 새로운 말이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벌써 대단한 돼지라는 글자를 읽는 것을 읽는 것에 싫증을 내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또 다른 문구나 소견을 생각해내면 기쁘게 거미줄에 짜 넣겠습니다. 새로운 선전 문구로 어떤 것이든지 제안해 주십시오. 새끼양 한 마리가 말했다. 부드러운 돼지는 어때? 샬롯이 말했다. 별로야. 살코기 선전 같아. 암거위가 말했다. 근사, 근사, 근사해. 는 어때? 샬롯이 말했다. 그걸 한마디로 줄여서 근사해 라고 하면 훌륭하겠는데 제 생각에는 근사해가 주커만을 감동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윌버가 말했다. 하지만 샬롯, 난 근사하지는 않아. 샬롯이 말했다. 그건 조금도 중요하지 않아. 조금도. 사람들은 적혀진 글자라면 뭐든지 거의 다 믿으니까. 누구든지 여기 누구 근사해를 어떻게 쓰는지 아는 동물 있습니까? 수거이가 말했다. 내 생각에 그건 말이지. 기역, 꽉, 윽, 꽉, 니은, 꽉, 시옷, 꽉.
아, 꽉, 히읗, 꽉, 에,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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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이야. 샬롯이 짜증을 내며 말했다. 너는 내가 곡예사라도 되는지 아니? 그런 단어를 거미줄에 짜넣으려면 무도병에 걸리라도 걸려야겠다. 수거이가 말했다. 미안, 미안, 미안. 늙은 그때 늙은 양이 큰 소리로 말했다. 윌버의 생명을 구하려면 거미줄에 새로 뭔가 써야 한다는데 나도 동감이야. 그리고 샬롯이 그 글자를 찾는데 도움이 필요하다면 우리의 친구 템플턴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템플턴은 정기적으로 쓰레기 더미에 찾아가 낡은 잡지들을 만지거든. 템플턴이 광고 문안 조각을 찢어서 여기 헛간 아래층으로 가져올 수만 있으면 가져올 수 있을 거야. 그러면 무언가 샬롯이 베낄 만한 게 있을 거야. 샬롯이 생각했다. 좋은 생각이야. 하지만 템플턴이 기꺼이 도와주려 할지 모르겠어. 그 쥐가 어떤지 알잖아. 항상 자기 생각만 하고 절대 다른 동료를 생각하지는 않아. 늙을 양이 말했다. 템플턴이 거들도록 할 수 있어. 나한테 맡겨둬. 그 쥐한테 철철 넘치는 본능이 호소할 수, 본능에 호소할 거야. 마침 저기 오는군. 내가 그 문제를 꺼내는 동안 모두들 잠자코 있어. 템플턴은 항상 하던 대로 벽에 바싹 붙어 살금살금 기어서 헛간으로 들어왔다. 가축들이 모여있는 것을 보고 템플턴이 물었다. 무슨 일이야? 늙은 양이 대답했다. 우린 중요한 회의를 하고 있는 중이야. 템플턴이 말했다. 어휴, 그만들 하라고. 회의는 지루해. 그리고 벽에 걸린 밧줄을 타고 올라가기 시작했다. 늙은 양이 말했다. 이봐 템플턴, 다음번에 쓰레기 더미에 가거든 잡지 한 조각만 가지고 와라. 샬롯이 거미줄에 글을 써서 윌버의 생명을 구하려면 새로운 미-, 문구가 필요하거든. 템플턴이 말했다. 죽게 내버려둬. 나랑 무슨 상관이야? 늙은 양이 말했다. 겨울이 되면 틀림없이 상관하게 될 거야. 윌버가 죽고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는 일월 아침에 따뜻한 꿀꿀이죽 양한 양동이 여물통에 부어주는 이가 없다면 틀림없이 상관하게 될 거야. 윌버가 남긴 음식이 내 먹이잖아. 템플턴, 너도 그걸 알 텐데. 윌버가 먹이가 내 먹이잖아. 윌버의 먹이가 내 먹이잖아. 그러니까 윌버의 운명과 내 운명은 상관이 있지. 만약 윌버가 죽어서 여물통이 매일매일 비게 되면 너는 너무 배가 고파 뱃가죽이 등에 착 달라붙게 될 거야. 템플턴의 수염이 부들부들 떨렸다. 템플턴이 퉁명스럽게 말했다. 내 말이 맞는 것 같군. 내일 오후에 쓰레기 더미에 나갈 거야. 잡지를 찾을 수 있으면 한 조각 좀 찢어오지. 샬롯이 말했다. 고마워. 이제 폐회하겠습니다. 코앞에 바쁜 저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거미줄을 찍고 근사해라고 써야만 합니다. 윌버는 얼굴이 빨개졌다. 하지만 나는 근사하지 않아, 샬롯. 난 그냥 보통 돼지야. 샬롯이 부드럽게 대꾸했다. 나한테는 내가 근사한 돼지야. 바로 그게 중요한 거야. 너는 나의 가장 친한 벗이고 나한테는 내가 놀라워. 이제 논쟁은 그만하고 가서 잠이나 좀 자도.